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승민이 논대리 축하합니다.
승민의 논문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한 거는 그냥 나쁘지 않잖아요? 별로예요?
너라면 볼 거야?
아니요.
봐봐, 사람 보게 만들어야지.
<laughs>
아니, 흥미가 없잖아. 재밌는 이런 거 에피소드 막 이런 거 해야지.
야, 다 하고 말하면 나 이렇게 진 빠진다.
재밌는 에피소드 이런 거 얘기해야지.
재밌게? 재밌게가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너가 뭔 짓을 해도 너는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편하게 말해봐.
네.
그러니까 너가 뭔 짓을 해도 넌 재미가 없어.
<laughs> 아니, 다시. 이것도 아니지. 다시 할게요.
자,
다시. 뭐라는 거야? 다시 할게요.
아, 콧물 나왔어.
<laughs> 오케이.
와.
아, 씨.
시작한 지 40분 지났죠? <laughs>
오케이. 논문을 대신 리딩하는 이승민의 논대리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이 안 켜졌어요?
왜 안 켜졌어요?
TTT요.
<laughs> 왜 안 켜졌어? <laughs> 이 썩을.
아, 미친놈. <laughs> 자,
<laughs> 자, 다시.
100만 번째 지금 100번째 지금 제 시작이야.
오케이.
다시 하자. 제발.
자, 하나, 둘, 셋. 논문을 대신 리딩하는 이승민의 논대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지대학교 산림과학과 이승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지대학교 산림과학과 원채윤입니다. 네, 승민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들한테 이제 논대리라는 이런 특정한 컨텐츠를 저희한테 소개시켜 주실 건데요. 논대리라는 게 어떤 컨텐츠인지 저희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논대리라는 것은 윤태경 교수님이 만든 컨텐츠인데요. 이제 논문을 대신 읽어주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이제 교수님이 하신 걸 이제 승민 학생이 이어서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번에 4회차로 제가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을 저희한테 어떤 논문을 소개시켜주고 저희한테 이제 알려주실 건지 궁금하네요.
네, 이번에 제가 논문을 처음으로 작성하게 되었는데요. 그 논문에 대해서 리딩을 해보자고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럼 이번에 논문을 첫 게재를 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좀 많이 궁금해서 이제 한번 승민 학생이 이제 논문을 이번 첫 게시한 걸 한번 같이 들으러 한번 준비되셨나요? 이제 들어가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번에 리딩할 논문은 비파괴적 수간석회를 통한 원주시 주요 가로수 내수종의 지상부 상대생장식 개발이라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작년 2022년 산림과학회지 12월 호에 게재가 되었습니다. 링크는 아래 보시면은 표시가 될 것입니다. 꼭 한번 들어가서 봐주시기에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열심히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연구를 시작하게 된 배경은 국가 온실가스 인벤토리 보고서에 LULUCF 항목 정주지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탄소 저장량을 추정하는 도시 수목의 상대생장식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구를 통해서 상대생장식을 개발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한 탄소 추정 방법이 라이다 방법과 원격 탐사 방법 등 여러 가지 조사 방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산림에서는 그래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었지만 도시 지역에서는 아직 연구가 미흡한 상황인 것으로 보이고요.
왜 미흡한가요, 도시 지역은?
네, 도시 지역은 아무래도 산림과 비교했을 때 연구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재 탄소 추정에 필요한 자료는 흉고직경과 수고인데요. 하지만 라이다와 원격 탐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료는 수관 면적과 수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관 면적을 흉고직경으로 바꿀 수 있는 상대 생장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개발을 추가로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이다나 원격 탐사를 사용하는 조사 방법에서 문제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어떤 문제점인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도시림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사용하기 위한 목적에 따라서 가지치기를 하는 등 이제 도시림 관리에 따른 수관 면적이 변화를 합니다. 그러한 변화로 인해서 이제 흉고직경 상대생장식이 과연 사용할 수 있는 식인지 이것을 이제 분석을 해봐야 돼가지고 이번 연구를 통해서 분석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럼 그 분석한 내용이 이제 뒤쪽에 다 나와 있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먼저 연구는 이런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중국 단풍, 은행나무, 메타세콰이어, 살구나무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으며 조사 장비는 거리 측정기, 수고 측정기, 직경 테이프를 이용하여 수관 면적, 수고, 흉고 직경을 조사하였고요.
그리고 레이저 dendrometer를 이용하여 비파괴적인 수관석회를 통해 재적을 산출하였습니다.
네, 승민 씨 그 오른쪽에 사진이 있는데요. 저기 세 명의 학생들, 네, 학우분들이 이제 연구 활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 여학생은 어떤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여학생은 지금 레이저 dendrometer를 통해서 수관석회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가운데 학생이 여학생이 말해주는 수치를 야장에 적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학생은 저와 함께 거리 측정기와 직경 테이프를 가지고 수관 면적과 흉고 직경을 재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 연구를 통해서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표는 이제 지상부 재적 상대 생장식을 나타내는 표인데요. 먼저 위에서부터 중국 단풍, 은행나무, 메타세콰이어, 살구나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승민 씨, 저기 옆 이제 저기 모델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네.
저기에 있는 다섯 가지 식이 이번에 승민 학생이 이제 상대 생장식 이걸 만든 식인가요, 혹시?
네, 그렇습니다. 이제 5가지 모델을 이용하여 상대생장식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4가지 식은 이제 흉고직경을 이용한 식이고, 나머지 하나는 흉고직경과 수고를 이용하는 식입니다.
그 나머지 하나가 맨 밑에 식을 말하는 건가요, 혹시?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혹시 여기 다섯 가지 식 중에서 이제 각 수종마다 이제 형광 노란 색깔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식마다 다 다른 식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혹시 이거는 왜 이렇게 표시를 따로 해놓으셨는지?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한 식은 이제 결정계수와 RMSE를 분석하여서 가장 정확도가 높다라고 추정되는 식입니다.
그럼 저기 오른쪽 이제 상단에 보면요. 0.763이라고 이제 좀 붉은 글씨로 이제 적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어떤 것 값을 의미하는 건가요?
지금 나타나는 빨간 색깔 수치는 이제 결정계수라고 하고, 이 결정계수를 통해서 0.763보다 다 높은 식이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가장 낮은 수치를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높다고 표시했던 노란 색깔 식에 대해서 이제 선행의 연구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프를 봤을 때 이제 원주시와 대구시는 비슷한 수치가 나타나고 있지만 서울시와 대전시는 조금 낮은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수치값이 이렇게 낮고 높고 차이가 있는 건가요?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환경의 차이이지 않을까라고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뭐 환경적 이게 온도 이런 막 지형 그런 거에 따라 다른 건가요?
네, 아니면은 종자의 차이라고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수관 면적과 흉고직경 사이의 상대생장식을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프 밑에 보시는 식이 상대생장식입니다.
승민 씨, 그러면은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차트와는 이제 별개의 차트인 건가요?
네, 앞에 있던 차트는 이제 흉고직경을 대입을 했을 때 재적이 나타나는 상대생장식이지만 지금 보이는 이 식은 이제 수관 면적을 대입했을 때 흉고직경이 나타나는 상대생장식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검은색 실선과 이제 수많은 점들이 이제 찍혀져 있는데요.
네. 네.
이제 위에 차트와 아래 차트가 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차이가 좀 난다? 약간 좀 위에 차트는 좀 분산되어 있는 뭐 점들이 분산되어 있고요.
네.
아래쪽은 이제 선에 근접하게 돼 있어 점들이 나와 있는데 혹시 이 차이도 이게 뭔가 다른 뜻이 있는 건가요?
네, 이 차이를 보고 싶어서 이 연구를 분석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중국 단풍과 은행나무 같은 경우는 가지치기를 많이 하는 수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관 면적과 흉고 직경 사이의 관계가 되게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제 메타세콰이어와 살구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 수형을 유지하는 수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형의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불규칙적이면은 이제 위에 차트와 같이 조금 분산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제 선형적으로 이제 좀 잘 규칙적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제 선에 근접하게 되어 있는 게 맞는 건가요, 그러면?
네, 이 점들은 이제 실제로 조사를 했을 때의 자료를 점으로 찍어 놓은 것이고, 이제 선 같은 경우는 이 식에 대한 수치를 선으로 표시를 한 것입니다.
네. 네.
그랬을 때 선과 거의 비슷한 수치로 있을 때 가장 정확한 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중국 단풍과 은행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식으로 사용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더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고, 지금 현재로서는 자연수형을 유지하는 수종들 한해서 이 상대생장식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 연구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정주지 바이오매스 탄소 흡수량을 추정하기 위한 기초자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수종이 개발이 되어야 하지만 아직은 개발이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논문을 통해서 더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도시림 관리에 의한 수목의 변화를 모니터링하는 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이승민의 논대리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승민 씨, 이렇게 그냥 끝내기엔 좀 아쉽잖아요. 이제 몇 년 동안 연구를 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또는 좋았던 점, 또 되게 좀 이게 좀 빡쳤던 점, <laughs> 네, 그런 점도 있고, 이제 처음으로 논문을 게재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또 소감 한번 좀 들어봐야지 저희가 좀 이제 또 승민 씨의 고충을 한번 대리로서 한번 느끼지 않을까. <laughs>
한번 얘기를 하긴 해야겠죠?
네.
<laughs> 오히려 같이 이 쉣.
조졌네 이거. 아!
아! 네, 이 연구를 하면서 이제 벌써 2년 동안 연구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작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조사할 때 되게 다 같이 땡볕에서 그 레이저 dendrometer를 이렇게 측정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많은 경험이 되었고 또 추억을 쌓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해에 이제 연구 자료를 통해서 논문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저는 현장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건 저도 살짝 저는 현장파입니다. <laughs>
논문을 작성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앞으로 겪게 되실 거예요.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진짜 많은 것을 배웠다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성하면서 몰랐던 것을 많이 배웠고 또 옆에서 힘든 것을 많이 도와주셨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논문이 투고가 되고 이제 제가 직접 논문을 검색을 했을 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여기에서 인터넷에서 직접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 논문이 나오는 것을 보고 엄청나게 뿌듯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다시 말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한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리스를 검색을 하시고,
화면 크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서 이제 이승민, 이성훈, 그리고 윤태경을 검색을 하면
이번에는 교수님 성함을 안 빼먹네요.
<laughs> 절대 빼먹을 수 없죠. 제가 언제 빼먹었다고 그러시나요?
<clears throat> 쿠키 영상으로 나 들어갈 것입니다. <laughs>
나 패싱 안 해? 교수 패싱 안 해? <laughs> 여기 옆에서 교수 패싱한다고 얘기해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KCI 등재 라고 하면서 저의 논문이 딱 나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검색을 해주시고 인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한번 들어가서 한 번 더 확인해보고 한번 주위에도 소문 한번 내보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소감까지 다 들었는데요. 그럼 이제 앞으로 뭐 이제 5화, 6화 이제 <laughs> 논대리 계속 진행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5화, 6화도 이제 승민 씨가 더 계속 앞으로 쭉쭉쭉 하시는 걸로. 네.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예고편을 드리자면 이제 다음 화는 채윤이 형님께서 직접 써주시고 직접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하실 겁니다.
네, 저도 한번 열심히 해서 이렇게 승민 학생처럼 이제 승민이처럼은 아니더라도 최대한 비슷하게더라도 해서 좋은 논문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더 열심히 서포터를 할 것입니다. <laughs> 메인이 아닌 서포터가 좋습니다, 저는.
정말 메인으로서 정말 대단하신 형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논문을 대신 리딩할게요.
<laughs>
논대리 이제 촬영을 마치겠고요. 정말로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논문도 한번 가서 한 번씩 뭐 잘 모르시더라도 한 번씩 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5화, 6화에서 한번 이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지대학교 원채윤이었습니다.
상지대학교 이승민이었습니다.
끝. 선형의 관계.
아, 쏘리.
네. 많이 참으셨나봐요.
<laughs> 잠깐만. 아, 재채기 한 게 너무 웃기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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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시 한번.
사람이 다시 아씨 때.
조졌네 이거.
<laughs> 조졌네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네, 셋.